네, 써니언니예요. 예, 올 봄 코디, 또 여름으로 가는 마린 룩의 이런 코디도 좋고요. 팬츠는 이렇게 수술이 들어가 있는 팬츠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여성스럽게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했고요. 그리고 자, 요 안에 입은 이너탑이 좀 아주 굉장히 예쁘네요. 셔츠하고 이너탑하고 같이 이렇게 코디를 했는데요. 언니 저 이너탑을 요걸 보여드리면 이너탑은 이렇게 아, 브라를 따로 착용하지 않고 입을 수 있는 거라 아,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지금 이너탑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민소매도 마찬가지로 예, 다 탈, 어, 브라가 어, 부착이 돼 있어서 따로 입지 않아도 되는 그런 민소매입니다. 예, 민소매가 지금 이제 더워지니까 아, 색깔별로 이렇게 아, 나오고 있습니다. 민소매가 예, 이렇게 세 가지 색깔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레이스 스커트. 아, 여름엔 또 레이스 화이트 스커트 요거 입으면 아주 사방사방하니 예쁠 것 같은 레이스 스커트와 캉캉 스커트가 이렇게 예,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 티 좀 언니 보여주세요. 요거 장미티. 예, 그것도 장미티도 굉장히 예쁘네요. 색깔은 블랙하고 예, 화이트가 나, 크림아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그 티도 여름에 브이넥선이 또 확 파인 것도 뭐 매력적이고, 예, 요런 야자수가 그린 티셔츠도 나오고 있고요.
티도 예쁘네.
예, 그리고 소품도 이렇게 지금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. 요 반달 가방, 예, 요것도 정말 색깔이 블랙하고 가죽 제품입니다. 요거는 이렇게 크로아상 모양의 가방이죠. 예, 그리고 가장 인기가 핫한 가방이 요 가방 같아요. 요거 지금 요즘에 어, 요런 블랙 가방들 이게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. 또 모자도 이제 또 여름이 다가오니까 이렇게 모자를 어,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예, 올 여름에 굉장히 쓰면 좋을 것 같은 모자이고요. 예, 그리고
이건 먼저 싸고.
이렇게 지금 가방도 또 되게 엣지 있고 예쁘네요. 음, 카멜 가방. 그리고 요것도 어, 가볍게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크림아이의 가방이고요. 색깔은 이 아이는 블랙도 나오고 있답니다. 이런 가방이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비니. 비니도 린넨사로 나오고 팔찌까지 이렇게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는 팔찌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스커트, 그 다음에 셔츠, 그리고 파나마 팬츠까지. 네. 네, 잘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